아, 또 우리 사순이 그녀와의 만남이네요. 순정순은 순서가 정해진 순열이고요. 풀이는 같은 것을 포함하는 순열로 문제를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A, B, C, D, E, F, G 중에서 누가, 어? 누가 결정됐대? A, E, A, A보다 E가, E보다 G가, 그 다음에 B보다 F가 오른쪽에 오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다 그랬습니다. 그죠? 이 세 개가 순서가 결정되어 있고 이 두 개가 결정되어 있는 거죠. 맞습니까? 맞나요? 그럼 세 개는 뭐예요? A, E, G, A, E, G가 결정되고 그 다음에 B, F가 결정되고, B, F는 따로따로 결정되잖아. 여기 두 개 결정되잖아. 그지? 결정된다는 얘기는 이건 같은 색깔로 칠해버리세요. 그냥. 그죠? 예, 같은 색깔로 칠해버리고 이것도 삼각형으로 이렇게 같은 색깔로 칠해버리세요. 그럼 남아있는 건 뭐야? 요거 지금 세 개 있잖아. 같은 거 맞지? 삼각형 몇 개 있어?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C 뭐다? D 있잖아. 이해되니? 맞지? 같은 걸로 왜 칠하느냐 그러면 내가 배열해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칠 팩토리얼이죠. 맞습니까? 칠 팩토리얼입니다. 전체. 그리고 세 개가 같은 거잖아. 내가 같은 것을 포함하는 순열의 그늘에 있다 그랬죠. 그죠? 삼 팩토리얼입니다. 그 다음에 이 팩토리얼 되겠죠. 정훈이 생각 좀 나나? 아? 아, 그래. 죽고 싶어? 자, 그래서 우리는 삼 팩토리얼, 이 팩토리얼 있다 그러면 이 삼 팩토리얼, 이 팩토리얼을 이 같은 걸로 해서 정리가 되는데 같은 게 나왔을 때 옆에다 쓰는 거야. A, E, G 이래 쓰는 거야. 막 배열되더라도 맞지? 마지막에 딱 배열되고 나서 A, E, G 쓰는 거야. 또 배열되고 나서 뭐 쓰면 돼? B, F 이렇게 쓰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럼 순서가 정해지는 거잖아. 그래서 순서가 정해져 있는 순열은 같은 것을 포함하는 순열로 같은 색깔로 해서 문제를 푼다! 이게 끝이 알겠지? 무슨 말인지 알겠지? 더 이상 생각하면 안 돼. 골치 아파. 피곤해. 그러면 이제 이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됐나요? 좋습니다.